안녕하세요. 포마수학 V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명제의 부정 에이 일일구 명제의 부정 음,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간단간단해. 주의할 것만 좀 주의해, 주의해 주시면 되겠다. 그치? 음. 박스 보세요. 박스. 다음 명제 P에 대해서 그 부정 not P를 말하라. P 일 번. P는 삼은 홀수이다. 그쵸? 자, P. 삼은 홀수이다. 부정 연습 좀 해보자고. 자, 이걸 부정하래. 이걸 부정할 때 주목. 정확한 정답은요. 주의, 주의사항이다. 이걸 부정해주면은요. 삼은 홀수가 아니다. 이게 예, 빙고. 알겠어요? 삼은 홀수가 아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부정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부정해. 만약에 만약에 지금 우리가 문제 풀고 있는 게요. 정수 집합까지요. 정수까지 딱 보장돼 있어. 정수까지 보장돼 있어서 짝수 아니면 홀수밖에 없어. 이렇게 전체 집합이 만약에 제한돼 있다면 어, 삼은 홀수이다를 부정하면요. 어떻게 해요? 이런 상태라면요. 부정해주면 삼은 짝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 그쵸? 그쵸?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저 노란색 부분이 보장이 안 돼 있어. 노란색 부분이 보장이 안 돼 있어. 삼은 홀수이다의 부정은요. 삼은 홀수가 아니다가 정확한 부정이다. 알겠죠? 이해가지? 왜? 이 노란색 전체 집합이 없으면은요. 그냥 홀수가 아니면 뭐 소수일 수도 있고 분수일 수도 있고 알겠냐? 삼은 홀수가 아니다. 이거의 부정은요. 홀수가 아니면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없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하얀색 이렇게 부정한 지금 정답이 맞고요. 만약에 전체 집합, 이 문제를 다루는 전체 집합이 정수까지로 제한돼 있어. 짝수 홀수의 구분은 정수까지만 되는 거거든. 그죠? 약배수나 짝수 홀수는 정수까지만 구분이 돼. 따라서 삼은 홀수이다의 부정인데 정수가 전체 집합이야. 그러면요. 삼은 짝수다. 이거의 부정. 이것도 괜찮아. 언제? 전체가 이렇게 제한됐을 때. 이해가죠? 넘어갑니다. 이 번. 자, 이 번은요. P는 마이너스 일이요. 마이너스 일이 영보단 작거나 같다. 이걸 부정하래요. 이걸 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마이너스 일, 영. 아무 생각 없이 어떻게? 부등호양 샥 바꿔주고 등호는 생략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강의했었어. 이론 강의 때. 넘어갑니다. 에이 일일구의 에이번이에요. 그렇죠? 에이 일일구의 에이번의 일 번. X가 일보단 작거나 같거나 또는 X가 뭐야? 이보다 크다. 이것을 부정하래. 그렇죠? 이걸 부정하래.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예, 수직선 그리시 알겠어요? 변수 하나짜리 수직선이 제일 간단해. 샷 그려놓고요. X. 지금 X가 일보단 작거나 같거나 이거잖아. X가 이보다 크다 빵꾸뻥 이거잖아. 그쵸? 자, 이거를 부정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이거의 여집합이니까 이건 빵꾸뻥 여긴 채워야겠죠? 따라서 우리가 찾은 정답 X는요. 일보단 크고 이보단 작거나 같다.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그쵸? 간단하죠? 그죠? 이러한 진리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수직선 그려주면 끝나는 거라고.
자, 이거를요 그냥 한번 풀어볼게. 그림 안 그리고요. 지금은 단순명제, 단순명제를요 오어라고 하는 기호로 연결하고 있으니까 부정해주면 해봐. x가 일보다 크다. 오어는 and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x가 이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건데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를요 한 번에 표시해 준 게 누구야? 이거잖아. 그쵸? 됐어요. 따라서 따로따로 부정한 다음에 한 번에 표시해도 정답. 그죠? 거꾸로 이제 우리 이론 시간 때도 얘기했지만 이거를 부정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위에 것처럼 이렇게 부정이 돼야 되는 거다. 그치? 빨간 거의 부정은요 정확히 노란 게 돼야 된다 이거지. 그치? 됐어요? 얘를 어떻게 해석해서 얘를 이렇게 따로 해석해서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단 작거나 같다를 가지고서 부정을 해가지고 얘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쵸? 됐죠? 응, 왔다 갔다. 좋아요. 십구의 B번의 일 번이다. B번의 일 번. A가 영이 아니거나 또는 B가 영이다 부정합니다. A가 영이 아니거나 또는 B가 영이다. 이거를 부정해 주면은요. 얘는 뭐가 돼요? A가 영이 되겠죠. 그쵸? 오와는 and로 바뀌고 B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치? 응. 다음 X가 양수이고 그 다음에요 B가 Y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예, 이거를 부정해 주면은요. 간단하게 X는 영보다 어떻게 보면 작거나 같다 등호 들어갑니다. 그죠? 여기 있던 and는 오어로 바뀌고 Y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예쁘게 부정할 수 있겠네. 그쵸? 됐지? 넘어갑니다. 에이 십구의 C번이에요. C번. 자, C번에 별표 하나 치세요. C번에 별표 하나 치시고 주의합니다. C번. C번에 일 번은요. 다음 같아요. A equal B equal C 가끔 나오면은요. 공부 안 되는 학생들 띠롱띠롱. 어? 띠롱띠롱. 이걸 부정하래. 얘를 부정하래. 그쵸? 어, 또 용감한 사람들 많이 나타나. 막, 아, 부정이니까 신난다. 안 돼요. 알겠습니까? 아, 이거 부정하래. 알았어. 부정, 부정. 안 된다고. 왜 안 돼? 여기 있던 요놈은요. 단순 명제가 아니야. 요놈이 단순 명제가 아니야. 그쵸? 따라서요. 이거를 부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이걸 일단 늘어나 볼까요? 잘 봐. 이거는 에이비씨가 몽창 같다라는 거잖아. 우리 모든 어떤 때도 강의했었잖아. 얘는 에이비씨가 몽창 같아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걸 부정하면은요. 에이비씨가 모두 다를 필요는 없다고. 그 비슷한 얘기잖아. 그죠? 에이비씨 중에 어떤 한 새끼만 달라도 되는 거야. 그쵸? 그거를 이렇게 써볼게. 여기 있던 복합기호는 이걸 뭘 말하고 있냐면 저 기호 자체가 A랑 B랑 같고 B랑 C랑 같고 C랑 A랑 같다는 걸 한꺼번에 써놓은 게 바로 요놈이 알겠냐? 이거를 부정하자 그런 이야기거든. 부정. 그죠? 헷갈린 부분들은 니들이 이렇게 어, 단순 명제가 써져 있으면 잘 하는데 이렇게 있는 것들 늘어나서요. 이제 이걸 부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부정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A랑 B랑 같지 않거나 또는 B랑 C랑 같지 않거나 또는 C랑 A랑 같지 않다. 네, 잘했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알겠죠?
이해가지? 이거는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선생님 봤을 때는 아, 이렇게 얘기할게. 모든 어떤 설명했던 거 다시 한번 상기해봐. 모든 게 같다. 세, 세, 모든 게 세 놈이 있어. 근데 세 놈이 모두 같대. 젠장. 그걸 부정하는 방법은요. 세 개 중에 적어도 하나만 같지 않으면 되는 거야. 모두 다를 필요는 없다고. 알겠냐? 따라서 이게 정확한 부정이죠. 그쵸? 해석 늘어놓고 부정할 수 있는가. 그쵸? 별표하라고 얘기했지. 하나 더 해보자. 하나 더. 그다음에 부등식인데요. 부등식 이번에 x보다 y가 크고요. 얘가 영보다 크다. 이거를 부정하래요. 이걸 부정하래. 그쵸? 자, 등호랑은 다르게 부등호는요. 이미 이것도 한번 늘어나 보면 다음과 같아요. 이 부분이 뭘 말하냐면 x가 y보다 크고 and y가 영보다 크다. 이거를 합쳐놓은 게 바로 요 놈이 알겠냐? 요건 요걸 합쳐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부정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이해 갔죠? 변수 두 개짜리니까 논리대로 잘 써나가야 돼. 부정해볼까? 이거 부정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x, y 부등호 바뀌고 등호 없어? 넌 들어가. 오와, and는요 오와로 바뀌어. y 영 바뀌고 등호 들어가. 네, 이렇게 예쁘게 부정할 수 있겠네요. 그쵸? 됐습니까? 네, 정답. 여기 십구 씨번 요거 조금 별표 쳐놓고 잘 봐도 알겠냐? 실수하면 안 된다. 그죠? 다음 넘어갑니다. D번 봐요. D번. D번은요. 전체 집합 U가 있는데요. U는 X bar X는 일하고 일보단 크거나 같고 육보단 작거나 같고 정수래. 그러니까 거기 있던 조건 제시법을요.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써주면 이렇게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 자, 다음 각 조건의 부정과 부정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구하래. 그쵸? 일 번. X는 삼의 배수이다. X는 지금 제한, 제한이 돼 있어요. 그쵸? X는 삼의 배수이다. 이거를 부정하면요. X는 삼의 배수가 아니다. 부정 잘했죠? 이게 부정이고요. 삼의 배수가 아닌 건 누가 있어요? 일, 이, 사, 오요? 이렇게 써주면은요. 예, 부정의 진리집합도 예쁘게 구했네. 그쵸? 됐죠? 지워버리고. 이 번. 이 번은요. 전체 집합이 저거로 제한됐을 때야. 이 번은요. X가 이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사보다 크단데 요거를요. 지워버리고 부정하래요. 부정하면요. 어떻게 될까? X가 이보단 크거나 같고 오와는 and로 오와는 and로 X는요. 사보단 작거나 같다니까 예쁘게 부정했죠? 이거 한꺼번에 써주면 어떻게 돼요? 예. 이보단 크거나 같고 사보단 작거나 같다. 이거라고. 이거의 부정은 이거야. 알겠냐? 당연히 진리집합은 집합 이, 삼, 사. 집합 이, 삼, 사 정답. 됐습니까? 넘어갑니다. 삼 번은요. 예, 삼 번은 이제 어 이거네. 삼 번 여덟 개. 이번엔요. 이거를 또 부정하래요. 그렇죠? 이거를 부정하래. 자, 선생님이 언급했었죠. 이걸 부정하는 방법은 사실은 얘는 뭐예요? 요 놈이요. X가 여기랑 똑같죠. 이 거꾸로 가는 거야. X가 이보단 크거나 같고 X가 사보단 작거나 같다를 부정해야 되는 거니까 부정해주면요. X가 이보단 작거나 and는 오화로 X가 사보다 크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됐어요. 이게 부정 잘한 건데 그러면 X가 이보다 작거나 사보다 큰 거니까 이보다 작은 건 얘 있잖아. 사보다 큰 거는요. 오, 육 있죠. 따라서 집합 얼마 집합? 일, 오, 육 이렇게 정답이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일단 이 번하고 삼 번 얘랑 얘랑이 전체 집합에 대해서 정확히 부정의 관계에 있는 거지. 그치? 요거와 요거가 서로 부정 관계에 있는 거다. 그쵸? 얘를 부정하면 얘가 되는 거고 얘를 부정하면 얘가 되는 거고 물체점 없지. 그치? 응? 중간 영역이 없어. 수학에서. 그죠? 명제는 참 아니면 거짓이니까 부정하면은요. 거짓 아니면 참으로 바뀌게 될 뿐이야. 그쵸? 여집합으로. 마무리. 일일구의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이번엔 실수 전체 집합 R이 전체 집합이에요. R이 전체 집합일 때 이때 다음 조건의 부정을 만들어라. 자, X가 일, 그 다음에 또는 Y가 일. 빨리 갈게. 이거를 부정해 주면은요. X는 일이 아니고 and Y는 일이 아니다. 이렇게 예, and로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쵸? 다음 이 번이요. 이 번은 얘랑 비교해서 비교해. 비교해서 이번엔 X가 일, 이고 and Y가 일. 이걸 부정하래. 이걸 부정하면은요. X가 일이 아니거나 오와 Y가 일이 아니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쵸? 됐어요. 별거 없죠? 두 개 비교. 자, 삼 번도 거기다가 또 주의, 주의. X, 삼 번 주의합니다. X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거를 부정하래. 그쵸? 요걸 부정하래. 요걸 부정하래. 그러니까 가장 너희들이 하기 쉬운 실수는요. X는 뿔마이가 아니다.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많다고. 이건 안 된다고 알겠냐? 주의합니다. 브이쌤이 주의, 부정 잘할 줄 알아야 돼요. 그쵸? 이거 주의하라고. 왜? 이건 뭐냐면 사실 늘어나봐. 잘 모르겠으면 얘는요. X가 마이너스 이이거나 또는 X가 이라는 걸요. 이걸 한꺼번에 써놓은 게 이런 약속이거든. 알겠냐? 얘를 한, X는 뿔마이, X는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이다. 이걸 한꺼번에 써놓은 게 이런 기호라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 부정해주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이가 아닌 오와는 뭐로 바뀌어? and로 바뀌죠? and. 그리고 X는 이가 아니다. 요렇게 써줘야 돼. 그쵸? 이렇게 써줘야 돼. 따라서요. 음, and 이거로 바뀐다. 이렇게 쓰면 안 돼. 틀려요. 알겠죠? 이건 틀려. X는 이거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가 아니라 X는 마이너스 이도 아니고 이도 아니다. 이렇게 따로 써줘야 된다고. 그렇죠? 주의합니다. 사 번. 사 번 이제 부등식 문제들인데요. 사 번은요. 제일 편한 게, 제일 편한 게 사실은 변수 하나짜리는 수직선이 편하다라고 내가 누누이 강조했었어. 그지? 자, 이거 부정해 볼까요? 수직선이 편해요. 자, 나중에 따로따로도 부정해가지고 한번 긁어보시고, 지금 주어진 놈은요. 일보다는 작거나 같거나 이거 점 들어가죠? 삼보단 크거나 같다 이거니까 이거 점 들어가죠. 부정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요. 빵꾸뻥, 빵꾸뻥 끝났네요. x는요 일과 삼. 왜? 주어진 명제 부정은요 여집합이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전체에 대해서요. 전체 실수 전체 여집합이 정답이 되는 거야. 그쵸? 자, 이 번, 아, 오 번 볼까요? 오 번? 오 번은요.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이런 부등식 주의합니다. 주의해라. 이걸 부정하래요. 그쵸? 가장 간단한 방법은 수직선 그리는 거야. 그쵸? 그래서 주어진 요놈이 이보단 크고 빵꾸뻥 오보단 작거나 같대요. 이거를 부정한 거니까 부정을 해주면, 부정을 해주면요. 얘는 들어가죠. 얘는 빵꾸뻥이야. 따라서요. 우리 참 정답. x가 이보다 작거나 같거나 x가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됐어요? 마무리, 마무리. 이건 사실 더 이상 얘기 안 해. 사실 뭐라고요? x가 이보다 크고 x가 이거니까 이걸 부정해주면 x가 이보단 작거나 같거나 또는 x가 어떻게 해요? 오보다 크다. 요 놈이 지금 파란색 요거잖아. 이해 갔죠? 됐죠? 자, 이렇게 부정 관련된 기본적인 문제들, 부정하는 법들 주의할 게 뭘 주의해? 모드는 뭐야? 어떤 그게 좀 빠져있는데 아까 A, B, C 그 정도 좀 생각해 주시고 어 뭐야? 부정하는 것들, 부정하는 방법들, 특히 이렇게 두 개 이상이 복합된 부등식이나 등식 이런 것들 부정 잘할 줄 알아야 돼. 알겠냐? 잘할 줄 알아야 돼. 이상 부정 관련된 문제풀이까지요. 그쵸? 부정의 표현과 그 다음에 부정의 문제풀이. 부정은 뭡니까? 주어진 집합의 여집합이다. 항상 전체를 생각하고 여집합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풀이는요, 여기까지예요.